한국교회 주요 교단들이 신년하례회로 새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
사랑의 밥퍼 봉사로 새해 시작을 알린 한국교회연합의 신년하례예배를 다녀왔습니다. 최대진 기자입니다.
소외 이웃들을 위한 섬김과 나눔으로 새해 시작을 알린 한국교회연합. 삼 일 한교연은 서울역 인근 무료급식소인 참 좋은 친구들을 찾아 이천이십 년 신년하례 예배를 드리고 사랑의 밥퍼 행사를 진행했습니다. 신년사를 전한 권태진 대표회장은 지난날의 잘못을 회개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회복하는 해가 되길 소원한다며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온 교회가 함께 본받자고 강조했습니다.
첫 단추를 끼웠어요. 이거는 시작일 뿐입니다. 우리 참여하는 모든 기관과 교단들이 이 일에 참여하고 어, 빛과 소금의 역할을 말로만 아니라 행함으로 보여드리는, 실천하는 그런 한교연이 되려고 신년 하례를 조금 특이하게 했는데, 이게 특이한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.
신년하례예배 참석자들은 국가와 민족의 안녕과 번영, 민족복음화와 평화통일, 사회적 약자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함께 기도했습니다. 이어 예배에 참석한 어려운 이웃들에게 떡, 내의, 양말 등을 선물하고 사랑의 밥퍼 나눔을 진행했습니다. 또한 쌀 천 킬로그램을 노숙인들을 위해 무료급식으로 섬기고 있는 참 좋은 친구들에게 기증했습니다.
정말로 현장에 가서 그 소외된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 진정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길이 아니냐. 그래서 이렇게 이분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또 이분들이 그러한 따뜻한 마음을 전할 때 겨울도 따뜻하게 날 수 있지 않는가, 이러한 바람으로 정말 진심 어린 사랑을 담고 이 행사를 하는 겁니다.
사랑의 밥퍼 행사로 새해 첫 사역을 시작한 한국교회연합은 오는 십육 일 세종문화회관에서 월남전 참전용사들을 격려, 위로하기 위한 행사를 개최하는 등 연합사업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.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.